자, 이제 본격적인 무대를 열어줄 그 주인공들을 만나기 전에 축하 공연부터 가야 되겠죠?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첫 번째 참가자들을 만나기 전에 참가자분들께 좀 더 좋은 무대 보여달라고 에너지를 팍팍 드리기 위해서 초대 가수 공연을 먼저 준비했습니다.
네.
울랄라 세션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Oh yeah.
여러분 안녕하세요.
Oh yeah. 손머리 위로.
Let's go.
넌 몰랐겠지만 Love is special. 이미 모든 건 다 정해져 있는 girl. 그대 You're my destiny. 처음 본 순간부터 시작된 story. 넌 신데렐라, 네 하나뿐인 왕자는 나잖아. 늘 곁에 있을게. 같이 웃어줄게. 넌 그냥 있으면 돼. Oh, 이제야 말하는데 널 만난 건 맹세코 절대 우연이 아니야. 이제야 고백하는데 네가 나를 만나기 훨씬 전부터 내 여자였어. Love, love, 달콤한 romance. Love, love, 그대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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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ove, love, 유치한 story. Love, love, 그대와 영원히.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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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너만을 사랑해. 이제야 말하는데 널 만난 건 맹세코 절대 우연이 아니야. 이제야 고백하는데 네가 나를 만나기 훨씬 전부터 내 여자였어. Cause you make me feel it all. 사랑은 fiction, 다 널 위한 fiction. 나 진심인 걸. Cause you make me take it all. 시작된 거야. 너와 나의 love fiction. 너와 나의 love fictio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울랄라 세션입니다.
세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와, 저희가 이곳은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너무너무 처음 영광스럽게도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네.
또 글로벌 또 가요제가 또 첫 회를 맞이하였다고 하는데 그곳에 그 현장에 이 뜨거운 현장에 저희 울랄라세션이 첫 번째 무대로 처음 온 순간에 <laughs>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네. 1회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더우시죠? 더운 만큼 이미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게 이렇게 흐르는 땀이 보여요.
그래, 땀. 네, 맞아요.
보이는데 이미 땀 흘린 거 한 번 더 신나게 달려볼까요? 좋아요. 두 번째 곡은 조금 울랄라 세션이 아, 이런 노래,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구나 라고 조금 저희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가 담긴 곡이고요.
네.
피버라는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거 좀 앉아가지고 살짝 살짝 한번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데 잘 보이나요?
좀 앉아가지고, 네. 보여드리도록.
좋아요. 자, 저희가 중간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 음악이 들릴 때 너와 눈이 맞을 때
피버! 피버! 피버라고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되는데 연습 한번 해볼게요.
피버.
셋, 넷.
이 음악이 들릴 때 피버.
피버라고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죠? 좋아요. 기대가 되면서 다음 곡 피버라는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1, 2, 3, fever.
Hey, hey. 호! 네가 내 모든 걸 엉망으로 만들고 있다는 걸 아니. 헤이. 너 때문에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를 않는데 어쩌니. 집 밖을 나온 지가 언젠데 왜 자꾸 집에 갈 생각만 하는데 넌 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니. 헤이.
이 음악이 들릴 때 너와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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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다 알아.
자, 한 번 더.
내가 노래를 부를 때 나의 몸이 춤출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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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집 아저씨가 다 알아.
뭐라고요?
가자마자 왜 자꾸 무대가 그리워지니?
Ooh, ooh, I wanna be
그니까 아이스크림처럼
잡아당기는 건 레디.
무대 온 지가 벌써 언젠데 자꾸 노래하고 싶어지는데
왜 자꾸 내 몸이 근질근질거리니?
Come on!
이 음악이 들릴 때 너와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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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다 알아.
내가 노래를
부를 때 나의 몸이 춤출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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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저씨가 다 알아. Fever. Oh no, I got the fever. Fever. Hey, wow, yeah. Dance time.
봄밤이 날 볼 때, 봄밤이 날 볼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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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도 다 내가 노래 부를 때, 나의 몸이 춤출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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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다 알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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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저희가 어떻게 노는지 잘 보셨나요? 와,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잘 놀고 흥겨운 팀인데 잘한다, 멋있다 이렇게 <laughs> 약간 격려의 어머님들께서 메시지를 던져주셔서 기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기분 좋네요. 네.
그래도 약간 해가 져서 바람만 조금 도와준다면 되게 공연 즐기고 하기 좋은 날씨긴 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너무 좋을 것 같고 조금 이따 여러분들 기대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또 팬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가수분들 올 때 바람이 확 불어가지고 여러분의 더위를 싹 날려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피버라는 곡까지 전해드렸고요.
곡이었고요.
세 번째 곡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곡은 되게 박수 치면서 할 수 있는 정말 명곡인데 하늘을 달리는 그런 느낌으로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늘을 달리다라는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같이 불러주실 거죠? 좋아요. Let's go! 자, 손, 머리 위로! 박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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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울랄라.
검은 절벽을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작은 목이 메어 나 몰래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소원이었어. 나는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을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처럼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와 두 팔이 모두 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 속으로 더욱 달려갈 거야. 허락한 내 영혼의 힘을 날개를 달 수 있다면. Hey, 자 여러분, Say 울랄라, say 울랄라, say 울랄라, hey 울랄라. 나이스. 자, 다같이 소리 질러! One, two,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와 두 팔이 모두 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 속으로 더욱 달려갈 거야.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소리 질러! 아, 뜨겁다, 뜨거워. 이게 봉화다.
와, 와, 이 봉화의 열기가.
이게 봉화예요. 예.
네.
아니, 자기야, 어떻게 저기 마지막 곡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 뜨거운 열기와 더불어 우리 누나들께서 <laughs> 앵콜을 외쳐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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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사실 첫 만남, 첫 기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저희가 정말 긴장을 많이 하고 올라왔거든요. 첫 순간이라서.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정말 오랫동안 지켜봐준 그런 팬분들처럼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저희가 되게 마음 편안하게 노래하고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인가요? 저희가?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은 발라드 곡이 어떨까요?
발라드곡 조금 바람이 좀 불어오라는 마음으로 한번 불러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발라드 곡을 한번 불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소지하고 계시는 야광봉이나 핸드폰 조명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너무나도 영광스럽게도 아까도 거듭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무대를 서게 됐고 오늘 다양한 분들이 이 무대에서 노래를 하게 될 텐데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네. 네.
여러분들께서 좋은 기억과 더불어서 저희 울랄라세션도 오랫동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득 담고 서쪽 하늘이라는 곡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이 봉화가 이 공간이 정말 이 지구상에서 가장 뜨거운 콘서트 현장처럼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중간에 마이크 건네드리면 아시는 부분 있으면 같이 함께 해주실 거죠?
네. 큰 목소리로 부탁드릴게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울랄라 세션이었습니다.
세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이어의 목소리 좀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서쪽 하늘로 노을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를 다시 부를 수 없을 것 같아 또 한 번 불러보네. 소리쳐 불러도 늘어보네 부서져 돌아오는 너의 이름 이제 더 견딜 힘조차 없게 날 버려두고 가지. 사랑하는 날 떠나가는 날 하늘도 슬퍼서 울어준 날 뱃속에 떠날 나였음을 너 알고 있는 듯이. 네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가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리는 하늘이 왜 그리 날 슬프게 해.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비가 오는 건 그냥 오는 거라고 했다.
자, 아시는 분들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자, 비가 오는 날에 셋, 넷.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가 널 다시. 자, 더 크게 부탁드릴게요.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가고 싶어 보고 싶어 잡고 싶어서 하지만 너의 모습은 아직도 그 자리에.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하지만 난 널 사랑해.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유 되시면 저희들이 나올 때도 박수를 좀 깔아주시면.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조용한데 나올래니까 되게 뻘쭘하네요.
<laughs> 집중 확 받고 나온 느낌입니다. 그렇죠?
예, 가끔 잊지 마시고 박수 좀 깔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울랄라 세션의 마지막 곡 서쪽 하늘 옆에서 듣는데 내성천 넘어 저 서쪽 하늘로 해가 넘어가는 거야. 정말 참 뭉클하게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